마케남입니다. 오늘은 이 간팬 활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싶어요. 45도 각도를 간팬을 그릴 때 보통 쓰거든요. 이런 방식처럼 말입니다. 이 간팬은 보통 추세나 변곡점을 알고 싶을 때 주로 그립니다. 그리는 방법은 1대1 선이 45도 정도 됐을 때 맞춰주시면 되고, 보통 이 저항 자리 있죠. 이런 저항 자리를 맞고 그 캔들이 움직였을 때 작은 변곡이나 큰 변곡을 만들기도 합니다. 제일 큰 방법 중 하나는 이 1대1 라인을 터치를 하고 올라가냐가 중요한 건데, 현재로서는 2, 3주 내로는 10.2K가, 102K가 보이고요. 여기를 뚫고 하락했을 때는 보통 이 8분의 1, 4분의 1 지점까지는 터치를 하거든요. 그게 한 80에서 86 사이라고 계속 제가 주장하는 부분이, 요 구간이 깨지면은 단기 상승 관점이 아예 깨지기 때문에 그 대하락장이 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게 33에서 대략 한 50 정도 되거든요. 그런 가능성을 만들지 않기 위해 최소한 80에서 86까지는 터치를 하고 반등을 해줘야 계속 상승 관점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, 다음 시간에는 이 45도 각도가 캔들 모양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다들 즐거운 밤 되세요.